안녕하세요. 진달래약사입니다. 제가 어제 찍은 그 인공눈물 동영상을 보고 지인이 자기는 안약, 예전에 산 안약을 지금 2년째 쓰고 있는데 꼭 한 달 안에 쓰고 버려야 되냐고 물어보셔서 제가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. Unbelievable. 어떻게 그렇게 오래 사용을 하고 계실 수가 있을까요? 네, 저는 대체로 뭐 거의 다 그 안약 개봉 후 사용 기간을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모르고 있는 분들이 계셔서 그 개봉한 후에 안약 사용 기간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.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도 안약의 그 개봉 후 안약 사용 기간을 한 달 이내에 다 쓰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안약은 이제 눈에 쓰는 거잖아요. 눈은 굉장히 민감한 곳이고 또 이렇게 감염이 쉽게 되는 곳이기 때문에 좀 시간이 오랜 지난 안약은 이렇게 오염이 될 수가 있어서 그걸 사용했을 경우에 더 눈에 이제 안 좋은 작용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개봉을 한 상태에서는 한 달 안에 다 쓰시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안약 중에서는 이제 뭐 인공눈물이라든가 백내장 안약, 녹내장 안약, 뭐 이런 알러지 안약처럼 좀 장기간 꾸준히 쓰는 안약들이 있는데요. 그런 안약은 개봉하면 한 달 이내에 다 쓰시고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. 대체로 그런 것들은 뭐 날마다 뭐 하루에 4번 이상 좀 꾸준히 쓰는 안약들이기 때문에 잘 쓰시면 사실은 거의 한 달 안에 다 소비를 하세요. 그런데 또 이렇게 좀 더 오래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안약을 딱 개봉할 때 안약에다가 처음 개봉한 날짜를 좀 표시를 해 놓으시는 게 좋으세요. 그래서 시간이 지났으면 아, 이게 한 달이 됐나 안 됐나를 판단하셔가지고 더 쓸 것인지 버릴 것인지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런 안약들은 개봉 후 한 달까지 가능하지만 이제 우리가 결막염이라든가 다래끼에 쓰는 뭐 항생제 안약이랑 항생제 안연고가 있어요. 이런 것은 일단 개봉하고 그 치료가 다 끝나면 그 즉시 바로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. 물론 사용하실 때도 이렇게 그 눈꺼풀에 대고 쓰지 마시고 이렇게 위에서 좀 떨어뜨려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으시고, 그런데도 이렇게 좀 감염에 쓰는 안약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약이 조금 더 오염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더 오래 두고 쓰시지 않는 게 좋고, 또 뭐 결막염이라든가 다래끼는 한번 뭐 치료가 되면 뭐 한 달 이내에 다시 걸릴 일은 거의 없거든요. 어쩌다 한 번씩 걸리는 거기 때문에 그걸 놔두셨다가 나중에 또 뭐 결막염이 생기거나 다래끼가 생길 때 그때 써야겠다 하고 남겨두지 마시고 그냥 그 즉시 치료가 끝나면 바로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안약을 현명하게 사용하셔야지 이제 미련하게 아까우니까 오래 두고 사용하시면 더 눈에 큰 피해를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의 안약은 꼭 한 달 이내에 개봉하시면 꼭 쓰시고요. 또 그 염증에 쓰는 안약들은 치료가 끝나면 바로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.